안녕하세요. 거창의 디딤공방입니다. 어, 오늘 할 주제는 텐세그리티. 요즘 핫하죠? 텐세그리티 무중력 테이블. 요거를 저번 시간에 이거 만든 건데 너무 대충 만들어 가지고 좀 뭔가 좀 어색하고 그래요. 지저분하기도 하고. 그래서 요거를 오늘은 좀 깔끔하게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여기에 쓰는 공구는 톱, 본드, 그리고 끌, 각자, 그리고 못, 그리고 중, 어, 재단한 각재. 요 이제 학생들이 쉽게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요 디자인을 단순하게 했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 보면 디자인이 되게 다, 다양합니다. 다양한데 저는 요 디자인 그대로, 요 디자인 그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특징은 뭐냐면 그냥 조립하는 게 아니라 반턱 맞춤. 자, 반턱 맞춤이 뭐냐면요, 요, 요런 식으로 절반씩, 절반씩 잘라내서 연결을 하는 겁니다. 요런 식으로 연결을 하는 거예요. 반턱 맞춤. 절반씩 잘라내서 맞춰주는 겁니다. 요 짜맞춤입니다. 짜맞춤. 자, 요걸 반턱 맞춤을 해서 요런 식으로, 요런 식으로 맞출 겁니다. 요런 식으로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.
자, 나무를 반턱 맞춤을 해가지고 선을 긋고 톱질을 해서 전부 잘랐습니다. 이렇게 잘랐어요. 다 이렇게 다 잘랐습니다. 이렇게 이게 깨지는 부분이죠. 이렇게 다 잘랐어요. 자, 이걸 우선에 샌딩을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반턱 맞춤으로 자르고 샌딩을 했습니다. 샌딩을 이제 조립을 해 보겠습니다.
자, 반턱 맞춤으로 나무를 켜서 자르고 키고 해서 연결을 했습니다. 반턱 맞춤으로 이렇게 반턱 반턱 맞춤으로 해서 이렇게 다 조립을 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와야 되겠죠? 이렇게. 그러면 이제 실을 달아 보겠습니다. 구멍을 내 가지고 실을 실은 어떤 거냐면 낚싯줄입니다. 투명하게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 나무 두 개가 연결되어 있지 않은 것처럼 해서 공중에 떠 있는, 그래서 투명한 낚싯줄로 선택을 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구멍을 뚫어서 선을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드릴 비트는 낚싯줄 하나가 들어갈 정도의 크기입니다. 가는 겁니다. 자, 여기 연결되면 여기도 연결이 돼야 되겠죠? 여기도. 그래서 여기도 구멍을 뚫습니다.
자, 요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만들어 봤는데 낚싯줄로 해서 좀 더 입체감 있고 진짜 공중에 떠 있는 거 있죠? 이게, 어, 만들어 보니까 원리가 이해가 되는데 요 줄은 이 물체가 떨어지려고 하는 힘을 잡고 있습니다. 잡고 있어요. 얘를 잡고 있는 겁니다. 보통 줄을 네 개를 달거든요. 네 개를 다는데 두 개를 달아봤습니다. 저번하고 똑같이 두 개를, 어, 달아봤는데 요 두 줄이, 그러니까 네 줄이겠죠. 네 줄을 하게 되면 요 물체의 요 나무를 중심을 잡아주는 겁니다. 중심을. 떨어지는 힘을 가지고 있으면서 얘네들이 중심을 잡아주는 겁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텐세그리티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. 떨어지는 힘, 잡아주는 힘, 이 두 가지가 합쳐가지고 텐세그리티가 완성이 됐습니다. 만드는데 어렵진 않아요. 하지만 디자인을 다양하게 하신다면, 디자인을 다양하게 하신다면 디자인 면에서는 좀 다양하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텐세그리티를 저번에는 엉성하게 만들었는데 이번엔 좀 반턱 맞춤으로 해가지고 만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만들어 보시기에 어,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텐세그리티 완성도를 조금 높여서 만들어 봤습니다. 반턱 맞춤으로. 자, 텐세그리티 완성을 했고요. 오늘은 이 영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거창의 디딤공방이었습니다.